완전 작아 보인다.
가볍게 탈 때 쓰는 겁니다.
꽂아, 꽂아.
자, 가요.
Go go.
십 초까지 시작.
경정고. 우측.
세진이요.
어? 세진아! 세...
황세진! 지금 어디 갔어?
여기서 좌측으로 쓴 거 아니에요?
아니, 없어요. 쟤들 소리 안 들렸어.
응?
바로 뒤에 따라갔는데?
응.
황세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중간에 사라질 데가 없는데?
응.
오른쪽으로 왔나?
여기서 일로 내려간 거야?
골수로?
아, 저 뒤에 바싹 그렇게 못 따라요. 쏴가지고.
아니 우리 나 왜?
형 앞에 없었어?
응. 나 여기 그 뭐지? 저기 뭐지? 저 모래 더미 있는 데까지는 봤는데.
봤다고?
응, 그까지는 봤어.
모래더미 왜 점프 뛰는데요?
응.
그럼 왜 없어? 거기 떨어졌나 얘?
어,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일로 내려가진 않았을 거 아니야.
아니, 제 뒤로 거리 있었어요.
응, 일로 내려. 예.
세진아!
황세진! 황세진!
세진!
황씨! 그러면 안 돼!
어디, 어디까지 봤어?
나 저기 앞에까지.
저 위에?
응, 저기 진입하는 데까지 여기까지 봤어 내가.
여기요?
응.
여기서 봤다고?
뭐야?
세진아! 전화해볼까?
전화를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세진아!
근데 여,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서 봤나?
저 다, 저, 저까지 왔으면은 여기서 그 저기 보셨다며.
위에서 봤나? 저 위에서 우측으로 간 거 아니야? 아, 근데 여기서 내가 내려간 것까지 봤단 말이야.
근데 아니 올라가는 길이 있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우측으로? 저기 있다.
어, 이, 이, 어?
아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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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닌데?
응.
비교 비교. 지나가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이비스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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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스 타시면 어떡해요?
어디, 세진이 전화해봐.
아, 들어가세요, 부장님. 아이비스 하자.
어.
세진아!
도대체 어디 갔어?
여기 아니 저기 뭐야 골수로 내려간 거 아니야?
아니야, 골수 안 내려갔을 건데. 길을 꼭 바로 꼭 꺾는 게 딱 보여줄 텐데.
안 보였을 수도 있어. 왜냐면 경정도 지금 여기서 내가 우측으로 안 했으면 형도 직진 갈라 그랬지?
아니, 난 우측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속도 이제 줄이려고 그랬던 거지. 이거 어디 갔지? 이거 어디 갔어?
저 내려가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전화해볼게.
세진이 번호 없어요.
아, 저 저거 뭐야? 저도 번호가 아니 번호를 어 해봐.
아, 잠깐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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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핸드폰 바뀌어가지고 전화번호 와리가리.
아, 나 세진이 번호가 또 없어졌어. 그 저거 뭐야?
어디야? 어딘데 지금? 어? 어 어딘데 너? 차 있는 데라고?
왜?
아, 그럼 아, 저 알았어. 난 또 너 다친 줄 알고 저 얘 골수로 내려왔네 그럼.
그럼 골수로 내려갔구만.
일로?
어, 일로 일로
일로 내려간 거야, 일로. 응.
알았어.
일로 내려갔어.
어.
올라오라 그래.
일로 간 거야?
어, 일로 간 거지.
아니다. 이거 보니까 일로 간 거 같은데, 방금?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여기는 아이비스 사장님. 세진이가 뺑키 썼네.
아, 나 차 떨리네.
여기까지 십이 초 사.
으아, 뭘 살 떨려.
차 떨리네.
목표는 이 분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기량이 늘었을 텐데 그때보다.
무리 무리. 무리 무리.
아, 몸 풀린다 이제. 저 저기 뭐냐? 직벽 내려가, 직벽 왼쪽으로 오실 거죠?
네, 전.
왼쪽이고 오른쪽 가고 밑에 거기 그 람프도 한번 기다릴게요.
네. 천천히 가, 경두형. 가자.
왜, 왜, 왜?
밀리네.
경정 안 왔어요.
직벽까지 삼십일 초 너무 느리다.
잠깐만. 경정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땀나, 더워.
형 기다려.
왜 다시 올라와?
어?
왜 다시 올라오는 거야?
형, 뒷브레이크 잡고 웨이 백하고 끌려서 내려도 돼요 그냥. 웨이 백하고 뒷브레이크 잡고 그러다 브레이크 많이 밀리면 앞으로 살살 잡아.
쫄지 마. 내려와.
아, 뒷브레이크.
뒷브레이크 잡고 앞브레이크 손 떼고.
앞에 봐요, 앞에 멀리. 민감형 보면서 내려, 민감형 보면서.
네.
좋아. 오, 좋아, 좋아.
어, 거리지 말고 앞브레이크 잡아요. 앞브레이크 잡고 밑에 보지 말고 앞에 봐, 앞에.
네. 앞에.
내려갔어요.
아, 내려왔잖아요. 별거 아니니까 여기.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닌데.
아이, 별거 아니야. 내려와 빨리.
브레이크가 아니
가, 가, 가.
빨리 가.
브레이크가 밀려.
Go, go, go.
아이, 브레이크 밀리니까 형님이 컨트롤 못하는 거야. 앞브레이크 좀 잡아요. 걱정. 웨이 백하고 앞에 멀리 보고.
오이.
우코너. 좌코너 준비. 가동 급해야지 이제.
예.
별거 없잖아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형님이 컨트롤 안 하는 거예요. 앞에만 하고 형님이 아무것도 안 하잖아. 브레이크만 잡고 있잖아. 지금 할 수 있잖아요, 충분히. 그러니까는 어 하지 말고 앞에 갈 생각을 해. 갈 생각. 그리고 밑에 보지 마요. 절대 앞에 봐요, 앞에. 예, 자전거는 알아서 지가 갈 거예요, 분명히. 그리고 웨이트 백 조금 더 해요, 중심. 사타구니 쪽으로 조금 더 뒤로 빼요, 더. 예. 브레이크가 밀리는 게 아니고 그냥 타이어가 미끄러지는 거예요, 그냥. 가요?
브레이크는 제대로 잡혔어. 근데 계속 skidding으로 쭉 내려가니까 그런 거지.
여기까지 삼십일 초.
삼십일 초.
아, 중간에 섰다 가는 거 계산해서 삼십일 초요, 지금. 가요? 갑니까?
가야죠.
이쪽으로 가도 되죠?
어, 형, 나도 그쪽으로 가요.
느낌 안 가?
다리, 다리 조금 벌려.
어. 오랜만에 멀리 날아갔네.
호호.
저 여기까지 일 분 사 초.
나머지.
또 가요?
네, 가세요.
형님 화이팅! 긴장 풀어요, 형님. 어깨로, 어깨로 같이 돌려요. 코너 같이 돌아가는 거야. 머리랑 시, 시선 같이 도는 거야. 같이. 같이. 출발.
천천히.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몇 초요? 안 보여. 일 초, 일 분, 이 분.
아, 여기까지가. 제가 딱 여기 이 분.
오케이.
제가 여기까지 딱 이 분이에요. 지금 이렇게 끊어 끊어서 와서. 보면은 맘 먹고 타면은 여기 오십, 오십 한 이 초면 끊겠다.
오케이.
오며 가며 지금 쓰면서 출발한 delay가 너무 커.
응.
저는 뛰고 그 오른쪽 돌아가시면 돼요.
네.
힘들어.
세준아! 야, 여기 아저씨 뛴다!
이렇게 해서 이 분 사 초. 여기까지. 그러면은 스톱 안 하고 뛰면 내가 오십, 오십이 초면 끊어 여기.
어, 야.
안녕하세요.